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오늘은 KYC migration 유예기간이 지나고 소각이 될 파이 포인트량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Migration이 되기까지는 이 파이는 암호화폐 상태가 아니고요, 포인트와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파이코어 팀의 규정에 따라 언제든 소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이 앞으로 어느 정도가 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현상들이 일어날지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오늘 9월 5일이죠. 그리고 KYC 기회가 온 분들은 9월 30일까지 이 KYC를 무조건 신청을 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 9월 30일까지 KYC를 신청하지 않으면요, 현재까지 채굴하였던 대부분의 파이를 잃게 될 것입니다. 참고로 파이의 공식 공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만약 개척자들이 처음 3개월 내에 KYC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 이전에 채굴한 대부분의 파이를 포기하게 됩니다. 단, 파이가 migration 되기 전 마지막 6개월 동안 채굴한 파이는 유지가 됩니다. 라고 코어팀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해석을 해드리자면요. 여러분이 9월 30일까지 KYC 신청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파이 계정 자체가 비활성화가 되거나 계정이 날아가지는 않습니다. 언제든 다시 KYC를 신청을 하고 migration을 받을 수는 있지만, 문제는 자, 예를 들어서 내년 7월 달에 KYC를 신청을 하고 migration을 받게 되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migration 받기 전에 마지막 6개월간 채굴한 파이, 즉 내년 1월부터 7월 정도가 되겠죠. 그 기간 동안 채굴한 파이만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매우 소수 파이만 되겠죠. 그리고 2024년이나 2023년 그 전에 채굴한 파이는 모두 없어지는 것입니다. 엄청난 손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는 기본 채굴 속도가 매우 빠른 상태였기 때문에 1년 정도 채굴을 하였다라고 했을 때 상당히 많은 채굴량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양은 모두 소각이 되겠죠. 하지만 2025년 7월에 migration을 받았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요. 2025년 중반기에는 아무리 채굴 버튼을 누른다 하더라도 이 채굴량이 쉽게 올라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6개월 채굴량만 받는다라는 것은 매우 소량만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KYC와 migration 유예 기간이 이런 식으로 공지가 되었고, 공식적으로는 올해 7월 1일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커뮤니티에서는 이 유예기간 시스템을 두고 두 가지 반응으로 나뉘었습니다. 커뮤니티에서 얘기하는 첫 번째 가능성은요, 7월 1일부터 떠났던 유저들이 하나둘씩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고, 코어팀에서는 최대한 많은 유저층을 확보한 채 KYC와 migration을 통과하도록 유도를 하고 오픈 mainnet으로 전환할 것이다. 그리고 그런 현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코어팀이 이 긴급성을 외부로 알려야 되고 대외적으로 여러 프로모션을 진행할 것이다. 이런 반응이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의 가능성을 커뮤니티가 얘기를 했었는데요. 떠났던 유저들을 굳이 데려갈까 라는 반응이었습니다. 좀 더 냉정하게 얘기를 하자면 파이 유예 기간은 이미 백서에서부터 예고가 되어 왔었고, 정해진 기간 동안 신청을 끝내지 않으면 보상받을 코인을 받지 못할 거라는 사실을 오래전부터 공지를 해왔기 때문에 굳이 떠난 유저들까지 억지로 잡을 필요는 없다, 잡지 않을 것이다, 이런 분위기가 존재했었습니다. 참고로 지난 6월에 이 유예기간에 대해서 파이 인플루언서 중 한 명인 이 멜딘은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이 멜딘 같은 경우는 전 메가모더였던 GOTM과 또는 다른 메가모더 모더들과 개인적으로 많은 대화를 나누고 있고, 또 이 GOTM이라는 전 메가모더는 코어팀과 대화를 꾸준히 해왔던 관계였기 때문에 이 멜딘을 통해서 좀 더 인사이트 있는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GOTM이나 멜딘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코어팀의 공식적인 이 스탠스를 대변하는 것은 아니겠지만요. 미리 한번 들어보는 것은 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지금 공유를 해드리겠고요. GOTM이나 멜딘 같은 경우는 이 유예기간의 요점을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코어팀이 오픈 mainnet이 되었을 때 파이코인을 일찍 매도하고 떠날 사람들까지 억지로 불러서 파이를 주지 않으려는 데 있다. 코어팀은 이 유예기간의 기간을 통해서 단순히 파이의 과대 홍보 때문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이런 식으로 조금씩 정리하게 될 것이다. 솔직히 말해서 일부 진정한 사용자들이 피해를 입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좀 과격한 표현으로 들리기는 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런 예가 있겠죠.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2020년에 1년 정도 파이를 몇 번 채굴을 하다가 약 200파이 정도를 쉽게 모았습니다. 그리고 관심을 끊고 다른 코인 투자를 하거나 다른 거래소에서 여러 현물, 선물 거래를 하면서 파이 앱에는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앱을 삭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파이 앱을 삭제를 해도 계정만 그대로 살아있다면 다시 연동시켜서 언제든 이 파이를 migration 받을 수는 있겠죠. 어쨌든 이 사람에게 힘들게 힘들게 연락을 해서 설득을 해서 이 유예 기간에 다시 KYC를 받고 migration을 받게끔 설득과 설명을 해서 200파이를 지갑에 migration을 넣어줬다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은 어차피 open mainnet이 되면 바로 200파이를 매도를 하거나 P2P 거래로 전량을 모두 처리하고 exit할 사람들일 확률이 더 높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파이코어 팀이 현재 3개월, 6개월의 유예 기간을 이렇게 자체적으로 공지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움직이지도 않는 유저들, 단 한 번도 파이 앱을 쳐다보지 않는 유저들에게 이런 기회를 주지는 않을 것 같다. 그리고 백서나 약관에도 이미 수년 전부터 코어팀에서는 이런 절차를 밟을 것이다 예고를 하고 일방적으로 계정에 대해서 조치를 취한다라고 명시를 해왔기 때문에 멜딘의 이 설명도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의 가능성을 커뮤니티에서 특히 여러 인플루언서들, 개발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얘기를 해 왔었는데요. 일단 개발자와 코어팀의 대화 내용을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발자가 코어팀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코어팀에서 많은 비활성 사용자들을 어떻게 다시 불러들일 계획이 있습니까? 6개월 유예기간이 언제 시작되었는지조차 모르고 파이 채굴을 그만두고 있는 선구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채굴을 그만둔 사람들을 다시 불러들이기 위해서는 큰 뉴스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고, 이미지 캡처본을 보면요. 작년 같은 경우 1년에 한두 번도 들어오지 않는, 몇 번 채굴하지 않는 그런 계정들이 정말 많이 존재하는 것, 그런 이미지 캡처를 코어팀에게 공유를 해 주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코어팀의 크립토킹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는 마케팅 팀에서 현재 작업 중인 사항입니다. 자, 이렇게 구체적이진 않지만 좀 매우 상투적인 답변이 나오긴 했습니다. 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또다시 개발자가 코어팀에게 질문을 하는데요. 6개월 유예기간 시작에 대한 뉴스가 전혀 없는 것이 조금 이상합니다. 심지어 파이코어 팀이 자주 뉴스를 보도하고 있는 PR 뉴스에서도 유예기간에 대한 어떤 뉴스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유예기간이 시작되었다는 소식을 듣지 못한 비활성 pioneer들의 모든 파이코인이 사라지게 된다면 우리에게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파이 네트워크의 가장 큰 강점인 사용자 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현재 비활성 상태이며 KYC를 완료하지 않았고 유예기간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마케팅팀이 이를 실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는 질문을 했었고요. 네, 참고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파이가 어떤 중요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요, 파이의 소식을 알리는 몇몇 미디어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이 PR 뉴스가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죠. 이 PR 뉴스 미디어지 같은 경우는 파이의 KYC 관련 업데이트는 꾸준히 공지를 해왔었는데 이번 아주 중요한 이 KYC migration 유예 기간은 PR 뉴스에 단 한 번도 대외적으로 홍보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개발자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이 좀 답답하다라는 게 이 질문이었고요. 코어팀의 답변은 코어팀에서 유예 기간을 알리고 있지만 모든 부분이 준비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KYC 유예 기간이 이번 달 말에 종료가 되는데 앞으로 준비가 좀 더 필요하다라는 것은 좀 이상하죠. 물론 해석하기 나름이지만 이 상태로 진행이 된다면 예상을 뛰어넘는 거대한 프로모션 없이 KYC 유예기간이 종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가 여러 인플루언서들, 고래 계정들의 수치를 한번 봐오면서 이번에 KYC migration 유예기간이 시작이 되면서 파이 채굴을 하지 않던 떠났던 유저들이 현재 많이 돌아오고 있는지 아니면 그대로인지 아니면 더 많은 유저들이 떠났는지 그런 부분도 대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어제 파이의 그래픽 디자이너이자 모더로 활동하고 있는 이 디안게 포스팅을 보면요. 이 디안게는 어제 파이 출시 2000일 축하 포스팅을 직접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 2000일을 축하하는 과정에서 본인 파이앱 바탕화면이 함께 나왔는데요. 어닝팀이 총 51명으로 나오는데 활성 채굴자 수가 0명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활성 채굴자 수가 상당히 처참한 수준이다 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직 이 계정이 실제 본인 계정인지는 공식적으로 밝혀지진 않았지만, 그런데 댓글을 보면요, 51명 중 0명이 채굴 중이라는 것에 한 유저가 웃고 있고요. 이 디안게는 본인 이 앱에 모자이크 하는 것을 깜빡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전부터 올라왔던 포스팅을 보면 본인 어닝팀 수에 꽤 일관성 있게 지금 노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본인 계정일 확률이 꽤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파이앱 상단에 있는 수치도 상당수가 줄어들 것이다. 소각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계정을 보면요. 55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이 crypto 인플루언서인데 이 유저도 한창 이 파이 어닝팀을 홍보를 해서 꽤 모았었습니다. 하지만 2023년 6월에 본인 계정을 한번 공유를 해 주었는데요. 당시 보면 459명의 어닝팀 중 단 17명만이 채굴을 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고래 계정들을 보면요. 작년보다는 올해 채굴률이 더 저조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좀 더 낮은 채굴률일 수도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 당시에는 상단에는 82,000 파이로 나와는 있지만 실제 migration이 되는 양은 훨씬 적을 것이다. 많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온라인에 흔히 공유가 되는 이런 비율을 보면요. 11,000개가 넘는 파이를 보여주고는 있지만 33명 중에 1명만 채굴을 하고 있는 그런 짤도 있고요. 또 이렇게 140명 중에 9명만 채굴을 하고 있는 그런 이미지샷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좀 더 유명한 고래 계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파이에서 가장 큰 고래 계정으로 손꼽히고 있는 이 크리스티안 같은 경우는 어닝팀이 총 32,800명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어닝팀을 보유를 하고 있지만 지난 7월 당시 오직 1,750명만 활성 채굴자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체 약 5% 정도만 채굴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같은 기간에 이 사이버 보안 전문가인 웨스 스펜서 또한 본인 영상에서 전체 어닝팀 3,184명 중 오직 282명, 약 9% 정도만 채굴 중이다, 이렇게 직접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켄리님 같은 경우는 파이 생태계에서 매우 유명한 해외 인플루언서들 계정 분석을 간단하게 데이터로 정리를 해 주었습니다. 굳이 인플루언서들 이름은 밝히지 않겠고요. 들으면 누구나 다 아는 해외 유명 인플루언서들 개발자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예를 들어 고래 A 같은 경우에는 전체 어닝팀이 13,683명인데요. 채굴 인원은 약 700명 정도이죠. 전체 어닝팀 수의 약 5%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KYC 통과자는 1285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닝팀의 약 9%가 통과를 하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KYC 통과를 한 사람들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파이 앱에서 팀에게 KYC migration 하도록 알림 탭을 하게 되면요, 리스트가 뜨는데 그 인원들이 KYC를 하지 못한 인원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래 B 계정 같은 경우에는 전체 2328명 중에 오직 4%만 채굴 중이고 KYC 통과자는 12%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KYC 통과자가 꽤 높은 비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고래 계정 같은 경우에는 전체 7%가 활성 채굴자이고 그중 10%가 KYC 통과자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파이 활동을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인플루언서인 경우에는 이 파이 앱 화면에 보이는 활성 채굴자 수보다는 실제 KYC 통과자 수가 조금은 더 높게 나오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체 어닝팀의 10%를 겨우 넘거나 넘지 못하는 정도의 비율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KYC 통과자 수가 활성 채굴자 수보다 좀 높은 이유로는요, 우리 중에 KYC 통과를 했다 하더라도 이 채굴 버튼을 잠시 못 누르는 경우가 많죠. 또 하루 이틀 정도 깜빡하고 이 채굴을 하지 않는 인원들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에 파이앱에 보여지는 활성 채굴자 수가 KYC 통과자 수보다는 적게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계 최고의 이 고래 계정인 크리스티안 같은 경우도 전체 어닝팀 대비 활성 채굴자 수가 약 5% 정도로 지금 나오고 있고, 여기서 KYC 통과자가 어느 정도 될까? 대충 계산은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대략 8%에서 10% 이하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많은 어닝팀을 가지고 있는 이 계정 주인들과 여러 가지 대화를 해보면은 참 재밌는 부분도 발견할 수 있는데, 타이머가 시작이 되면서 오히려 삭제 계정의 수도 증가하는 그런 현상도 찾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타이머가 시작이 되고 KYC를 원하지 않았거나 또는 가명으로 가입을 했거나 여러 개의 계정을 중복적으로 운영하는 경우 KYC를 통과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삭제를 진행한 경우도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KYC 유예기간이 시작이 되고 고래 계정의 경우 오히려 삭제 계정의 비율도 증가하는 그런 경우도 종종 발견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일단 이번 영상을 잠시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30일은 현재 다가오고 있고요. KYC 유예기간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유예기간이 진행되는 지난 두 달 동안 코어팀에서는 여러 외부 미디어에 기사를 내지는 않았죠. 또 엄청 어그로를 끌만한 그런 대박 뉴스를 터뜨리지 않았다라는 점에서는 코어팀의 의향을 한번 읽어볼 수 있겠는데, 이 기간에 최대한 많은 유저를 다시 다 유입시켜서 KYC와 migration을 주고 오픈 mainnet으로 진행을 하겠다. 이런 전략보다는 파이에 관심이 없이 떠난 사람들은 그대로 놓고 가겠다. 이런 의지가 더 강해 보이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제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 물론 아직 시간이 좀 더 남아 있습니다. 이 사이에 엄청난 뉴스가 한번 터져 나온다라면 또 많은 떠났던 유저들이 돌아올 수가 있겠고, 제 관점이 좀 더 바뀔 수는 있겠지만 현재까지 제 관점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 고래 계정들의 주인들, 또 여러 인플루언서들과 개발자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지만은 7월 1일 이후로 유예기간이 시작이 되고 특히 타이머가 작동을 하고 나서 떠났던 유저들이 급격하게 돌아왔다라거나 그런 수치적인 변화들은 딱히 보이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즉 떠났던 계정들, 그 계정들이 보유하고 있는 상당수의 파이코인이 아마 사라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비례적으로 이 고래 계정들이 어닝팀 보너스로 가져갈 부분들도 상당수 사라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최근 코어팀의 이 쇼츠 영상을 보면요, 추천팀과 보안 서클에게 그들이 제 시간에 완료를 하지 않으면 그들의 기여에 따른 보너스 파이를 당신도 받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였기 때문에 물론 이 부분은 좀 더 명확한 공지를 기다려 봐야겠지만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이 고래 계정들 또한 큰 손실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즉 파이앱 상단 위에 보이는 수치보다 훨씬 적은 양을 앞으로 migration 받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내용까지 가게 되면요, 영상이 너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주제만 제가 던져놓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앱 상단에 있는 것은 파이코인이 아니고 암호화폐가 아니고 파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포인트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파이 포인트가 앞으로 migration이 되지 못하고 상당량이 소각이 되어 버릴 예정인데요. 그 이후에 우리의 월별 채굴 속도에 어떤 영향을 줄지 여기에 대해서도 관심 있게 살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현재는 단순히 가계정이나 공유 노드에 대한 보너스를 회수시키고 있기 때문에 월별 채굴 속도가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상당량의 이 파이 포인트가 소각이 된다면요, 이런 부분들이 월별 채굴 한계량이나 연간 채굴 한계량의 이 수치를 변화시킨다면, 그리고 그 공식이 맞아 들어간다면 우리의 기본 채굴 속도가 좀 더 상승을 하는 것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고려를 해보는 것 매우 흥미로운 부분이 되겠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